여관. 어? 뭐야? 타일랜드 정통 마사지? 여기 좀 으스스한데 뭔가 느낌이. 야, 저런데 뭐 하는 곳이에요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정통 마사지 4만원이래. 잠깐만, 진짜 그런 데인가 본데? 저거 잘 읽어봐. 일간 4만원. 일간 4만원이 무슨 말이죠?
뭐 하는 곳이긴 크크 돈 받고 섹스하는 곳이지.
일간 4만원? 일간? 1시간. 1시간이면은 진짜 마사지 하는 곳 아닌가요? 아우 잠깐만. 아 근데 마사지 받는 건 좀 그렇지. 방송도 하고 있고.
예약은 어플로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기 왜 이렇게 마사지가 많아?
재승아 4만원은 입장료고 이제 들어가서 마사지사가 서비스 하면 3만원 주고 땀땡하고 오면 된다.
여기는 경락 마사지인데요? 경락 마사지. 야, 그런 거리인가? 잠깐만, 여기 스포츠, 여기도 마사지인데요? 근데 마사지는 왜 다 불빛이 비춰져 있지? 뭐야 여기? 여기 마사지 하는 곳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진짜 그런 데인가 본데? 아, 아, 안돼 안돼. 난 이런 데 한 번도 안 와봤고 무서워. 이런 데 솔직히 무서워서 나는 갈 엄두를 못 내요.
재승아, 네 이름으로 예약해뒀다. 서비스는 알아서 쇼부봐라 질세.
근데 이런데 또 만약에 간다 쳐도 if 좀 많이 못생긴 분들이 많은 거 아니야? 약간 좀 전체적으로. 예. 그러니까 이쁜 분들은 다 막 콜로 해가지고 그러지 않나요? 보통? 아, 진짜 저 잘 모르는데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진짜 모름, 진짜 모름. 어.
재승아, 요즘에는 내상으로 지랄하는 사람들 많아져서 20대 관리사로 해놨다. 마사지 하는 사람이랑 야스하는 사람이랑 다르기도 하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